저희 김용옥 선생님 먼저 인사말 드리겠습니다.
아유, 우선 여러분 감사합니다. 보셨죠?
네.
이미. 네. 목소리가 커서 그냥 <laughs> 네. 그래요. 뭐 제가 할 얘기라기보다도 보신 거로 이미 예, 어떤 면에서 감동을 받으셨을까 뭐 다 아실만한 얘기인데 저 사람이 늙어서 이렇게 됐고 어, 이 두 친구가 정말 그때 그 참상을 잘 표현했죠. 그만하면. 예, 그래줘서 이렇게 덤으로 갔는데 그걸 얘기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우리들의 아픔이라 그럴까? 옛날이라면 벌써 옛날인데 지금 아직도 생존해 계신 위안부 어른들이 또 계시고 그런데 그것뿐이 아니라 계시고 안 계시고를 떠나서 어, 많은 걸 생각하게 해주고 또 이 작품은 다른 것과 달리 음, 그런 측면에서 어휴, 저런 일이 있었나 말만 듣고는 몰랐는데 그런 걸 화면으로 담아서 어, 보신 점이 없지 않아 있으셨을 거라고 믿고요. 또 하나는 그런, 것, 그런 작품을 따뜻하게 그려준 작가, 또 우리 저기 감독님이 연출을 해주신 분이 예, 여자분인데 와 계시지만 감성이 따뜻해서 이런 작품을 만들어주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기 여기 지금 다 차지는 않으셨지만 여기 와주신 분한테는 저희는 최고로 감사하죠. 근데 엄마도 동생도 뭐 누구든지 다들 좀 보시게 했으면 좋겠어요. 어, 뭐 예, 저 여러분이 보는 데 의의가 있으니까 부탁드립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영애 역을 맡은 김새론입니다. 뜻깊은 삼일절에 이렇게 눈길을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영화를 보셨으니까 다 같은 마음으로 보고 느끼고 공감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더 많은 분들이 보셔야 하는 영화니까 주변에 얘기 많이 해주시고요. 앞으로 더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최종훈 역할의 김향기입니다. 오늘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시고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소중한 시간 되셨길 바라면서 극장에 나가실 때 책임감을 가지시고 그 마음 잃지 않고 소중히 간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